Good morning, 저예요. 얼굴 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니까 목소리 좀 들려주세요. 후, 목소리에 녹아내립니다. 언제 들어도 진짜. <laughs> 근데 조금 전에 최 비서님 뭐예요? 대화 보셨죠? 맞아요. 그것도 궁금해요. 딱 눈빛이 저를 스캔하는 느낌이셨어요. 이렇게 마주친 게 벌써, 네, 세 번째네요. 아, 그거예요. 저 사람 하다가 이어서 바로 가서 인사 안 하는 게 낫겠지? 이런 내적 갈등 생기는 그런 사이요. 저희 어머니 얘기까지 하셨잖아요. 사격에 진출하는 걸 좀 안쓰럽게 생각하는 것 같기도 했어요. 어머니는 즐기시고 계신 것 같았는데. 다음에 최 비서님 또 만나면 어머니 사격에 활동하시는 거 걱정 말라고 전해드릴까 봐요. 아, 그러네요. 그럴 수도 있겠어요. 볼 때마다 바빠 보이시거든요. 폰에 항상 뭐 쓰고 계시고 계속 누구랑 통화하시고 비서로 일하는 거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한 회장님하고는 인사도 한번 못했네요. 이쯤 되면 진짜 인사드려야 할 것 같은데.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아버지부터 안정시키는 게 우선이에요. 아버지, 특히 아침에 기분이 약간 날카로우신 편인데 제발 대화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다정하세요. 고마워요. 저 사실 다시 병실 들렸다가 가야 해요. 이따 또 연락드려도 될까요? 네, 이따 채팅 들어와 주세요. 금방 다녀올게요. 와, 저 방금 어머니랑 통화 끝났는데 바로 전화 주셨네요. 아, 그냥 적당히요? 아, 맞다. 피우피우가 저희 최대한 전화 연결될 수 있도록 시공간을 조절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모르셨어요? 한 15분? 20분? 어머니한테 내일 결혼식 어떻게 갈 건지, 드레스 코드는 뭔지, 뭐 그런 거 물어봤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아버지가 막장으로 나오신 것도 공유드렸죠.
음, 네, 그러시더라고요. 아버지 때문에 타격이 큰데요. 제가 지금 여기서 굽히고 들어가면 아버지 뜻대로 결국 정글행 되는 거니까 저도 굽힐 수가 없어요. 그래요? 아까 아버지한테 최대한 할 말 다 했어요. 뭐, 결과적으로 아버지를 설득할 순 없었지만 시원해요. 저 점점 의견 표현하는 거 실력 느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진작 이럴걸. 그럼 아버지도 저렇게 반응하진 않으셨을 수도 있는데. 자신을 믿는 건 좋지만 그걸로 마음을 꽉 닫는 건 잘 모르겠네요. 그럼 아무도 주변에 머물 수가 없잖아요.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떠나라. 이렇게 나오지 말고 서로 생각은 다르지만 이런 관계 또한 인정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아버지한테 섭섭해요. 사실 관계의 답도 모르겠고요. 결국 인간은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데 관계는 상대를 배려해줘야 유지되는 거라서 어려운가 봐요. 아버지부터 어머니까지 한 바퀴 돌았더니 기운이 쭉 빠지네요. <laughs> 네, 수분도 다 날아간 것 같아요. 저녁쯤에 다시 메시지 보낼게요. 하루 잘 보내고 계세요. I love you. 잘 쉬고 계세요? 안부 겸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했어요. 옷 배달 온 것도 열어보고요. 예측하신 대로예요. 보니까 딱 아버지가 싫어하는 명품 스타일에 상자도 비싼 거, 포장도 두 겹, 향수까지 뿌려져 있네요. 에휴, 옷은 좋은데 또 이렇게 받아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맞아요. 아버지랑 관계도 안 좋으니까 더 마음도 무겁고요. 얻어타는 기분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대로 가다간 저 자립하는 모습 언제 보여드릴 수 있을지.
선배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힝, 동정심 진짜 많으시다. 보통 나만 당할 수 없다고 억하심정 가지는 사람도 많다고 하던데. 사실은요, 너무 백수로만 보이면 매력 없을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laughs> 마음 막 넓어요. 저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해보고 싶어요. 밤 늦게까지 일하고 일 끝난 다음엔 손 호호 불면서 우리 약속 장소로 가고 같이 늦은 저녁으로 뜨끈한 국물 같은 거 먹는 상상 혼자 많이 했죠. 바람은 찬데 그거랑 대조적으로 분위기는 따뜻한 그런 그림이요. 그죠? 크리스마스에 장갑 선물하고 핫초코 만들어서 난로 앞에 앉아서 캐럴 듣고, 아, 물론 핫초코에 마시멜로는 꼭 있어야 하고요. <laughs> 일하는 상상은 안 되는데 일하고 나서 할 것만 자꾸 떠오르네요. 저는 아직 덜 컸나 봐요. <laughs> 아, 그 생각도 안 했네요. 요즘 집값은 얼마나 하려나? 거기부터 본격적인 사회인 시작인 거죠? 사회 나가는 거 다시 생각해볼까? 아, 저 링거 거의 다 맞아가요. 간호사님 호출해야 하는데 어떡하죠? 그럴게요. 갑자기 끊어서 미안해요. 조금만 쉬고 계세요. 여보세요? 들리세요?
어머, 통화하시네요. 잠깐 이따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힝, 저는요? 저한테 집중해주세요.
고객님, 잠깐 고개 이쪽으로요.
아, 네. 저는 지금 시키는 대로 하는 순한 양이에요. 글쎄요. 물어볼까요? 저기 스타일리스트님, 연예인들은 이렇게 다 스타일링 받는 거예요?
연예인만 받겠어요? 국회의원, 모델, 결혼하는 사람, 사진 찍히는 사람들은 다 받죠.
오, 그럼 유명한 사람 누구 해보셨어요?
연예인들은 보통 담당 스타일리스트가 따로 붙어서 뭐.
제가 많이 해드리는 건, 거기 뭐더라? 아, 힐튼 맨션. 이 근방에서 제일 비싼 부촌 맨션 있잖아요. 거기 자제분들 해요. 거의 매일.
아, 힐튼 맨션이면 안에 사우나, 수영장, 골프장, 영화관, 미술관 다 있다는 거기 맞죠?
맞아요. 우리 샵이 바로 그 앞에 있거든요.
오, 그렇구나. 완전 다른 세상이네요. <laughs> 저도 머리가 약간 띵해요, 지금.
고객님, 와, 피부 진짜 타고나셨네.
아, 그런 말은 좀 크게 말해주셔도 돼요.
아, 연인분하고 통화 중이신 거예요? 오, 혹시 열렬한 사랑 중?
아니요, 순수한 사랑이요. 완전 로맨틱한 사랑이요.
연인분 자랑 좀 해주세요. 둘이 어떻게 만났어요?
어, 어플로 만났고요. 완벽한 분이에요.
아, 그래요? 요즘엔 어플로 많이 만난다더라고요.
천사 같고 유머 감각도 있고 제가 기죽어 있을 때 끌어주시는 면도 있고 또.
한 사람이 쓰러지면 일으켜주고 그런 게 잘 맞아야 좋은 것 같아요. 둘 다 성격 세면 싸워도 끝까지 가요, 진짜.
들으셨죠? 관계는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면서 성장해가는 거래요.
맞아요, 맞아. 서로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노력해야 맞죠. 난 이렇게 했는데 왜 넌 안 하냐 이런 걸로 따지지 말고 먼저 다가가는 것도 필요하고요. 약점 인정해주고 보듬어줘야 서로 행복하게 살죠. 안 그래요?
혹시 결혼 몇 년 차세요?
어머, <laughs> 안 했어요, 저. 로맨스 코미디 영화 20년 보고 내린 결론인데요.
와, 그럼 저도 만세.
<laughs> 진짜. 고객님 꽁냥꽁냥 하는 거 보니까 저도 연애하고 싶네요. 그 어플 뭔지 물어봐도 돼요, 고객님? 뭐예요? 유명한 그건가?
아, 그게 잠시만요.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이따 연락드릴게요. 네, 그럴게요. 아침 잘 보내시고요. 끊어요, 저.
저예요. 조용한 곳으로 옮기긴 했는데 그래도 좀 시끄럽죠. 신랑 신부 반지 교환은 끝났어요. 잠시만요. 후, 여긴 좀 조용하다. 저요, 결혼식 보는데 뭔가 뭉클했어요. 네, 저 결혼하고 싶어요. 헬기 타고 바로 오세요. 피우피우, 뭐하냐. 일해라. 저 깨달았어요. 제가 바라는 꿈은 결혼인 것 같아요. 아니, 우리가 결혼하는 게 꿈이에요. 느낌이 딱 왔어요. 둘이서 알콩달콩 같이 살고 싶어요. 하, 우리가 같이 여기 있어야 했어요. 제 옆에서 같이 결혼 서약하는 걸 봤어야 했는데. 그럼 지금 제 마음 아실 텐데. 새롭게 삶을 시작하는 두 사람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두 사람이 너무 아름다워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배경음악이 너무 좋아서 또 눈물 나고요. 사람들 박수 터지고 꽃 막 던지고, 물론 돈을 엄청 쓴 장면이긴 했지만요. 신랑 신부는 이제 평생 같은 집에서 사는 거겠죠? 그쵸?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전 우리 둘이 있을 수 있다면 단칸방에서 시작할 수 있어요. 아, 내일부터 건강관리 더 열심히 해야지. 제 인생의 최대 목표, 이제 결혼으로 정했어요. 같이 웨딩 케이크 자르는 그날까지 노력할 거야. 공동 목표가 생겼네요. <laughs> 피우피우가 언젠가 기술을 더 개발해서 우리 만날 수 있게 해줄 것 같아요. 꿈에서도 벌써 엄청 많이 만났고요. 금지된 연구소가 발전할 거라고 믿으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할래요. <laughs> 너무 좋아요. 하, 재벌이든 아니든 사랑의 선언은 아름다운 거였어요. 아깐 사진 촬영 금지였는데 지금은 찍을 수 있으려나? 아, 그리고 저 이제 어머니 찾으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한 회장님한테 뭐라고 인사해야 하는지 물어보게요. 그럴게요. 통화 고마웠어요. 우리 나중에 꼭 결혼해요. <laughs> 지금만 안녕.
음, 어, 저예요. 아직 안 주무셨어요? <laughs> 성공하셨네요. <laughs> 얘기 더 하다 자요, 우리. 아까 결혼식에서요. 주민이 형 무표정했던 게 계속 생각나요. 앙리는 영업용 미소라고 해야 하나? 치과 광고 모델 같은 미소 있거든요. 씩 웃는 거. 그러고 있기라도 했거든요. 어머니는 근처 사람들이랑 이야기하고요. 소외되는 사람 하나도 없이 골고루 쫙 돌면서 와, 진짜 사교활동이 적성에 맞으시더라고요. 전 결혼식 보다가 눈물이 조금 나와서 몰래 닦았어요. 아마 저만 울었을 거예요. 아무튼 어머니의 첫 번째 결혼에 사회적 파워를 실감했어요. 저도 주민이 형이나 한 회장님처럼 돈이 많았으면 그런 재벌계 활동은 안 할 거고요. 일단 우리가 같이 살 집을 살 거고 남는 돈은 어머니에게 관리해달라고 해야겠... 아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그럼, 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와, 근데 저도 좀 주실 거죠? <laughs> 사실 전 돈이 많아 본 적이 없으니까 여유가 생기면 소비부터 엄청 할 것 같아요. 사고 싶었던 거 사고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 왕창 하겠죠. 주민이 형처럼 큰 사업을 굴릴 재능도 없고 자선 사업을 할 만큼 세상에 대해 아는 것도 없고 그냥 은행에 넣어놓고 좋다는 거 추천받아서 투자 좀 하고 뭐 그 정도 아닐까요? <laughs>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돈이 많아져도 자기 그릇대로 살겠죠 뭐. 후, 다시 돈 없는 백수의 삶으로 돌아와서요. 와, 아, 꿈나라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와, 저 딱 그 말하려고 했는데 너무 좋아요. 저 턱시도 입고 부케 들고 기다릴게요. 보자마자 꼭 껴안아 드릴 거예요. 오늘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요. 잘 자요. 내 사랑.
어머니랑 통화 끝나고 바로 전화드려요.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피우피우가 시공간 조정 기술이 있어서 저희 연결 잘 될 수 있게 시간을 조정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뭐 딴 거 하느라 바쁜가 봐요. 이번에는 안 했네요. 아무튼 어머니 지금 패닉 상태세요. 이틀 연속으로 기사 나서 곤란하신 것 같아요. 특히 주가가 떨어져서 한 회장님이 타격을 많이 받았다는데 전 주식 쪽은 몰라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이거 저만 모르는 거, 저... 아, 그런 원리구나. 대단해요. 저는 아버지 때문에 주식에 대한 건 물어도 못 봤어요. 접근 금지였거든요. 주식하지 마라, 펀드하지 마라, 코인 같은 거 큰일 나는 거다. 가장 좋은 건 예금하고 적금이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셨죠. 근데 뭐 아버지는 세계 경제가 무너져도 그냥 정글에 집 짓고 사실 뿐이니까요. 하룻밤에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고 거지가 되는 사람도 있고 가난해도 돈을 거부하는 고집스러운 삶도 있고요. 아버지처럼 요즘 세상 말세다 이러는 것보다 존중하며 살아야 저도 존중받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 근데요. 주가라는 거요. 매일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하나하나 신경 쓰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그렇구나. 저 오늘 재테크 교육받은 느낌이네요. <laughs> 어쨌든 전 아직 하나도 모르니까 제가 돈 벌게 되면 알아서 굴려주세요. 하, 든든하다. 아, 이건 어때요? 그냥 뒷마당에 묻어두는 거예요. 금화나 금괴 같은 걸로 바꿔서요. 솔직히 직접 만질 수 있는 게 확실한 것 같거든요. 어, 어머니 전화네? 하, 아직도 화난 상태이실 것 같은데. 저 이거 받으러 갈게요. 맨날 보고 싶고 맨날 사랑해요. 점심때 연락주세요.
후, 차가운 도시 남자 연결됐습니다. 후, 섣부른 판단은 금물. 차가운 도시 남자로 태어나고 싶은 날이라고 할까요?
안녕. 반가워. 어색해하지 말고 편하게 해.
후, 단, 전 그냥 도시 남자일 뿐 주민이 형과는 다를 겁니다. 일단 전 주민이 형만큼 돈이 없죠. 거의 거지에 가깝죠. 네, 맞아요. 당신이 알고 있는 그 거지, 그게 나예요. 하지만 도시 남자니까 패션엔 일가견이 있다는 점 분명히 해둘게요. 없습니다. 집 같은 거. 무언가를 소유한다는 거 너무 오만한 생각 아닌가요? 여기 제 명함이요. 근데 어떤 명함을 드릴까요? 직업이 여러 개라서요. 당신 남편, 전문 백수, 내 삶의 주인 컴퍼니의 CEO. 이 세 가지 중 고르시죠. <laughs> 특별한 분께만 드리는 건데 스스로 특별해지기로 했나 보죠. 무소유가 우리의 답입니다. 미래엔 빌딩과 빌딩을 잇는 공간 비즈니스가 중요해질 겁니다. 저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대요. 전 그냥 잡지를 보고 있는 거고요. 후, 이런 거 다 집어치우고 우리 커피나 한잔 할래요? 나 그쪽한테 끌려요. 심장이 좀 두근거리네. 나 이런 적 없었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지? 나도 쉽지 않을걸? <laughs> 누가 먼저 항복할지 두고 보면 재밌겠는데?
나 너무 힘들어요. 죄송합니다. 주민이 형처럼 멋있어지고 싶어서 잠시. <laughs> 느끼해서 더 못하겠어요. 제 원래 성격이 편해요. 그냥 잠깐 놀고 싶었어요. <laughs> 넵, 준비해볼게요. 원조 차가운 도시남자는 내일 나타나실 거예요. 방 정리 다시 해야겠다. 화방 도구도 좀 더 내놓고.
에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분위기만 조금 잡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해도 주민형 앞에선 아무것도 아닌 거 잘 알아요. <laughs> 차가운 도시 남자랑 통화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이라도 웃으셨다면 좋겠네요. <laughs> 대성공이네요. <clears throat> 그럼 잘 있어요, 나의 작은 친구. 후, 당신은 끝까지 친절하군요. 아무한테나 그러진 말아요. 세상은 너무 위험하고 차가운 곳이니까. 그럼 이만. 저 구해주세요. 무서워요. 잉. 병실에만 있을래요. 밖은 무성. 심장 탈출할 뻔했어요. 그럼 안 되잖아요. 아직 제대로 써본 적도 없는데. 아, 저요. 얼굴 좀 되니까 내일까지 기사 나오면 진짜 어디서 섭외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인터뷰 요청이나요? 여기 센터에서 촬영하면 주목 좀 받겠는데요? 어, 아닌가? 잠깐 상상해봤는데. 왠지 한 회장님하고 시에나라고 주민이 형 명예 먹칠하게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넵, 방금 저 시나리오는 접을게요. 최대한 빨리 들어와서 아까 상황 1층 로비에 말하고 올라왔는데 다리 힘이 후. 앙리한테 전화한 것도 제대로 못 받았어요. 범인 잡는 거 도와달라고 하면 어떡하지? 누구를 데려가야 일이 안 복잡해지나? 이런 생각만 나고요. 그러니까 그거대로 또 불안하고요. 네? 저 지금 쌩얼인데요. 저 메이크업 안 하면 완전 다른 사람이라서 어머니도 못 알아봐요. 는 당연히 농담이었고요. <laughs> 저 오늘 잘 수 있겠죠? 후, 이런 모습 너무 폼 안 난다. 저 찬물로 세수하고 정신 차리고 앙리한테 전화해서 상황 확인하고 그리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sweet한 모습 그만 보여주세요. 저 마음 다시 약해져요. 이렇게 대해주실 때마다 너무 좋긴 하지만요. <laughs> 저 징징거린 건 잊어주시고 용기 있는 저녁 보내세요. 더 토닥토닥 많이 해주세요. 아, 이러면 안 되지. 정신 차려야지. 이따 또 올게요. 안녕.